그런 시대입니다. 싫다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고는 그 다음 보니까 교인들이 벙찐 거지요. 갑자기 목사님이 없어졌어. 나중에 보니까 사표 떴네. 가버리고. 마음에 안 들면 목사도 가버리는 시대예요. 요새 뭡니까, 신학생들이 주로 하는 교육전도사, 교육전도사도 구하기 어렵고요. 부목사도 구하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담임 목사님도 이제 구하기 어려운 시대가 됩니다. 목회하는 것보다야 요새 하도 직업이 많으니까 뭘 해도 그보다는 훨씬 더 잘 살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교회 목회하는데 교회에서 주는 생활비는 얼마 안 됩니다. 서울의 평균치를 따져도 200이 안 돼요. 서울에서 200이 안 되면 어떻게 살아요? 근데 신기하게도 살더라, 사람들. 근데 이거 하는 것보다야, 목회하는 것보다야 뭘 해도 이보다 훨씬 더 잘 살 수 있어요. 부목사 왜 안 하느냐? 부목사 가서 담임 목사한테 맨날 잔소리 들어야지, 또 장로 잔소리 들어야지, 교인들한테 시달려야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 안수 다 받고는 그 다음에 안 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하는 거지. 하다못해 시간 아르바이트를 해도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요. 전도사 왜 안 하는지 알아요? 뭔지도 아는 장로의 신학대학이고요. 뭐 그렇다고 해요. 상당수가 안 한대요. 내가 왜 그 고생하냐고. 내가 지금 아르바이트해서 지금 한 달에 얼마를 버는데. 아니, 100만 원, 겨우 100만 원 줄까 말까 하니 그걸 내가 왜 하냐. 100만 원 주는 것도 괜찮은데 시달리는 걸 못 견디는 거예요. 또 못 견디는 세대지요. 얼마나 사랑으로 키웠어. 사람이 지금 그러니까 계속해서 한 세대 넘어가면 모양은 같은 사람인데 생각이 전혀 다른 신인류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10대, 20대 얘들은 저는 완전히 다른 세대, 다른 나라 사람이다. 다른 인간이에요. 근데 똑같이 생각하고 하지요. 그러니까 생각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른데 목표에 대한 생각도 엄청나게 달라져요. 자, 이런 시대에 그럼 따라갈 거냐? 그러면 아니에요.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역시 소명이다. 나는 틀림없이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다. 그러면 뭐 그런 환경이 아무 관계가 없어요. 모든 일을 다 극복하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서 중요한 건 뭐예요? 역시 하나님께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고 양육하는 사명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부단히 훈련하고 영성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 훈련 중에는 학문적인 준비도 잘 해야 되는 거죠.
아멘.
여기 학술원 열심히 와서 공부하는 분들 잘 하신 거예요.
아멘.
정말 잘 하신 거예요. 왜? 우린 소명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학문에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요.
아멘.
그래서 학업 소홀히 하지 않고 이수 잘 하고요.
아멘.
그리고 또한 부단히 계속해서 평생 연구해야 돼요. 평생 공부해야 돼요.
아멘.
다른 일도 그렇지만 특히 목회는 왜? 계속해서 이게 다른 세대고 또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잘 키워내려면은 부단히 연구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과를 끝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그렇게 이제까지 열심히 했는데 뭐 또 해야 되냐, 이제 좀 그만하자. 그런데 사람이 대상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모든 게 다른데 다른데 또 적응할 수 있는 걸 또 해야 돼요. 자, 그럴 뿐만 아니라 학문적인 준비도 잘 하고요. 인격도 수련해야 됩니다. 역시 내가 먼저 지켜야 되는 거죠. 주님 말씀 지키려면 그런 우리의 인격적인 수련이 잘 돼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진실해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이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 거짓으로 드러나니까 뭐 하던 일도 다 그만둬야 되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참 더구나 목회는 더더구나 진실해야 된다. 그래서 늘 그저 우리 진실 훈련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뭐 사람은 우리 이 마귀 유혹받은 그때부터 아주 가장 잘하는 게 거짓말이에요. 거짓이에요. 근데 그래도 하나님의 받은 종들은 그저 진실하게 힘써야 되고 거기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경건해야 되는 거죠. 역시 경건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목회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인내합니다.
아멘.
참는 겁니다. 일일이 뭐 셋이 앉아가지고 따져보자, 밝혀보자 하면 목회 안 됩니다. 자, 알고도 참고 모르고도 참고 참는 억울해도 참고.
아멘. 아멘.
이게 참 어렵습니다. 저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인내를 배우라. 오늘 이 교회 정말 아주 잘했습니다. 매일 쳐다보십시오. 교인 눈을 쳐다보라고 하지 말고 내 스스로 쳐다보라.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 웬만한 건요, 인내하면 해결됩니다. 제가 종종 이제 부흥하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한 번에 대전에 갔더니 하여간 초청을 해서 가인 가운데 가보니까 한 30명 정도 모인 교회에 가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이 목사님이 저 포항 쪽에 있는 교회에 한 1,000명 모이는 교회 담임 목사로 갔어요. 갔는데 교인들이 다 지 말만 듣나? 아예 내 말 안 듣는다고 생각하고 목회해야 되는데 그걸 알고. 그런데 가서 하니까 말을 듣나 이 말 저 말 뭐 자꾸만 목사에 대해서 뭐 말 안 하는 거 없지. 거기다 재집회한다고 되나 뭐 당회한다고 되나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그냥 싸우고는 그냥 재집회 하다가 그냥 에이씨 나 이거 목회 안 해 그러고 탁 집어던지고 그냥 나와버렸어. 재집회 하면서 그러고 나니까 그 교회에 있을 수가 있나. 안 해 그러고 나오니까 장로님들은 그럼 잘 됐다 그럼 가시오. 그래가지고 막상 나오고 나니까 갈 데가 있나. 그래가지고 집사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한 게 이제 대전으로 온 거예요. 그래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목사님 그때 몇 조.